지금으로부터 약 이천백 년 전 한나라의 역사를 기록하는 태사령 타이슬링의 자리에 있던 한 남자가 인생 최악의 위기와 마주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흉노와의 전쟁에서 패배하고 투항한 이릉이라는 장군을 변호했다는 이유로 황제의 노여움을 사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당시 법에 따르면 그가 죽음을 피할 수 있는 길은 두 가지뿐이었습니다. 하나는 오십만 전이라는 막대한 돈을 내고 속죄하는 것. 다른 하나는 남성성을 거세하는 궁형공싱을 받는 것이었습니다. 가난했던 그에게 오십만 전은 불가능한 금액이었습니다. 이제 그에게 남은 선택은 단 두 가지. 선비로서의 명예를 지키기 위해 깨끗하게 죽음을 택할 것인가? 아니면 죽음보다 더한 치욕이라 불렸던 궁형을 받 살아남을 것인가? 당시의 가치관으로 궁형은 인간이 겪을 수 있는 최악의 굴욕이었습니다. 그것은 육체적인 고통을 넘어 한 인간의 사회적 생명을 완전히 끊어버리는 형벌이었습니다. 조상을 욕되게 하고 동료들에게 비웃음 당하며 평생을 불완전한 인간이라는 낙인 속에서 살아가야만 하는 살아있는 지옥. 대부분의 사대부들은 이런 상황에서 차라리 명예로운 죽음을 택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역사의 가장 고통스러운 갈림길 위에서 모두의 예상을 뒤엎는 선택을 합니다. 그는 기꺼이 그 치욕의 잔을 마시고 살아남기로 결심합니다. 그는 왜 죽음보다 더한 굴욕을 선택했을까요? 무엇이 그로 하여금 그 모든 수치심을 감내하게 만들었던 것일까요? 그의 이름은 사마천, 중국 최고의 역사서이자 인간학의 보고바오코라 불리는 불멸의 걸작 사기시지의 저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인생의 가장 깊은 굴욕의 순간에서 가장 위대한 의미를 길어올리는 지혜의 샘, 시니어 담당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는 중국 역사의 아버지 사마천의 처절했던 삶을 통해 우리 인생의 황혼기에 마주하게 되는 상실과 수치심, 그리고 좌절의 의미를 사명과 유산이라는 이름의 위대한 가치로 바꾸어내는 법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인생의 마지막 장에 이르면 우리는 종종 다양한 형태의 굴욕과 마주하게 됩니다.